안녕하세요. 여정입니다. 예고해드린 대로 명절 특집 방송 마케팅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 영상, 더 나아가서 짧은 동영상, 숏폼을 제작하고 싶어 하는데 제작하는 방법을 몰라서 많이들 답답해 하십니다. 그래서 3일 동안 이 숏폼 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니어분들도요, 쉽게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하나하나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학 교수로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내용을요, 여러분께서는 무료로 배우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공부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이 이번 3일차 강의를 다 마스터하시면요, 숏폼으로요, 돈도 버실 수 있고, 여러분의 매장, 상품, 홍보도 무료로 하실 수 있게 됩니다. 모든 것이 무료고요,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단 하나 여러분이 가져와야 될 것이 하나가 있어요. 바로 여러분의 열정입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다면 분명 큰 일을 해내실 수 있게 됩니다. 분명 여러분이 하시는 일에 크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지금부터 숏폼 제작 실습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체적인 커리큘럼 보도록 할게요. 자, 1일차 때는요, 이걸 배울 겁니다. 캡컷의 정의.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필요하잖아요, 여러분. 유튜브 영상 제작 만들 때, 그 다음에 숏폼 제작을 할 때 프로그램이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무료로 쓸 수 있는 이 캡컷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이죠, 캡컷 정의와 사용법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볼 거고, 두 번째 날에는요, 템플릿을 이용해서 숏폼 제작을 이제 들어갈 거예요. 한마디로 미리 만들어 놓은 템플릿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거 가지고 여러분이 쉽게, 누구나 쉽게, 진짜 시니어분들도 사진 몇 장만 업로드하면 돼요. 그러면 숏폼이 만들어집니다. 자, 마지막 3일차에는요, 이제는 템플릿이 아니라 나만의 스타일로, 그래서 커스터마이징 통해서 나만의 숏폼을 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3일 동안 여러분께서는 이 짧은 동영상을 어떻게 만드는지 배우실 수 있게 됩니다. 차근차근 하나씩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러 번 영상 반복하시면서 여러 번 것으로 마스터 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첫째 날이죠. 이 캡컷의 정의와 사용법, 캡컷이란 무엇이고 웹 모드와 데스크톱 모드 차이, 템플릿 선택하는 거, 샘플 사진 어떻게 가져오는지 이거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캡컷이라는 프로그램이 필요하겠죠. 자, 캡컷은요, 여러분 네이버 가셔서 캡컷 이렇게 검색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러분 마케팅 도구 툴 있습니다. propr.co.kr/m. 자, 요 사이트로 들어가 보세요. PRO 주소창에 propr .co.kr/m을 치시면 이렇게 타이탄의 도구들이라고 나오고요. 자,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영상 툴이라고 보실 거예요. 영상 툴, 영상 툴 보이시죠? 영상 툴에서 조금만 오른쪽 가시면 캡컷이라고 나옵니다. 캡컷 보이시죠? 캡컷. 자, 이 캡컷으로 가보시는 거예요. 일단 사이트로. 왜? 우리는 영상 프로그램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냥 뭐 맨손으로 제작할 수 없는 거잖아요. 프로그램이 필요한데 대부분의 프로그램들 다 유료입니다. 예, 다 유료예요. 돈 주고 해야 돼. 그런데 캡컷은요, 여러분 무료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캡컷을 클릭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여러분 네이버 가셔서 캡컷이라도 검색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요렇게 나와요. 자, 요렇게 나오는데요. 자, 캡컷을 이제 처음 하게 되면은요, 저도 로그아웃을 해볼게요, 여러분. 그러면 처음에 딱 가보시면 저는 이제 자동 로그인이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처음에 보시면 이제 캡컷에 가입하라고 나옵니다. 가입하라고. 예, 근데 여러분 가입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무료지만은 회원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그래서 뭘로 하시냐면 Gmail로 하시면 돼요. 여러분 다 Gmail은 다 있으시죠? 그죠? Gmail 없으신 분 없죠? 그래서 캡컷으로 가셔서 처음에 이제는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자동 로그인이 돼요, 이렇게 지금. <laughs> 그래서 여기에 가셔서 온라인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온라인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온라인 회원 가입은요, 그냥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Gmail로 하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보면 떠 있어요. 온라인 회원으로 가입하기. 예, 그래서 Gmail로 그냥 가입하시면 되고요. 그건 뭐 개인정보 넣는 거니까 쉽게 넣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온라인 회원으로 이제 가입하게 되면은요, 이런 모습이 나와요. 이런 모습이 나오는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캡컷은요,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보는 거는 웹 버전. 그러니까 흔히 웹에서 할 수 있는 겁니다. 인터넷상에서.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으면 돼요. 컴퓨터로 하는 거. 근데 하나가 여기에 보시면 뭐가 있냐면 데스크톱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캡컷 데스크톱 다운로드 보이세요? 예, 우측 상단에 가보면 이렇게 데스크톱 PC 버전이죠. 이건 뭐냐면 프로그램을요, 이 편집 프로그램을 여러분의 컴퓨터에 셋업을 해갖고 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버전이에요. 이 캡컷은요, 온라인상에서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지금처럼 그냥 웹상에서, 이렇게 웹상에서 하는 방법이 있고, 정확히 말하면 이제 clouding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이 클라우드로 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아예 프로그램을 여러분의 컴퓨터에 다운로드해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이 다운로드하는 방법은 지금 안 하겠습니다. 이 데스크톱 다운로드 방법은 지금 안 할게요. 왜 그러냐면 이걸 또 셋업하고 그러면 또 시간 걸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웹상에서 하는 방법으로 배울 거예요. 자, 웹상에서 할 때는요, 컴퓨터 한 대랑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으면 됩니다. 지금처럼 누구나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회원가입만 하면 됩니다. 회원가입만. 그죠? 자, 그리고 여러분 그 캡컷이라는 프로그램은 굉장히 좋아요. 제가 봤을 때 저도 대학에서 아이들을 가르치지만 학생들을 가르치지만 과거에 막 Premiere Pro, Final Cut 이런 어떤 고급 전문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자, 그런 거는 다 유료란 말이에요. 다 돈 주고 사야 됩니다. 그런데 캡컷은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으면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 버전이 있습니다. 여러분 업그레이드 누르지 마세요. 업그레이드는 유료 버전입니다. 이런 업그레이드 누르지 마시고 그냥 회원가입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로그인이 되면서 이렇게 나옵니다. 오른쪽에 이렇게 자기 계정이 떠 있을 거예요. 자, 자기 계정. 로그인한 상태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계정이 떠 있습니다. 자, 이거 확인해 주셔야 돼요. 아, 나는 제대로 이제 로그인이 됐구나. 자, 여기까지 오셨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할 거냐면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우리가 이 웹상에서 뭘 해요? 우리의 목표가 뭐죠? 숏폼을 제작하는 거예요. 숏폼이 뭡니까? 짧은 동영상을 제작하는 게 우리 오늘 수업의 목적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캡컷에 들어온 거고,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짧은 동영상을 만들 수 있는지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오늘 첫날인데요. 템플릿이라는 걸 우리가 배울 거예요. 템플릿. 여기 보시면 이제 캡컷에 들어왔고 로그인까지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왼쪽에 가보시면 이 템플릿이라는 게 있습니다. 템플릿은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누가 만들어 놓은 것, 예, 누가 다 짜놨어, 다 만들어 놨어. 이런 거 우리가 템플릿, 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템플릿 한번 눌러볼까요? 그냥 템플릿을 딱 눌러보면은 보세요. 자, 이렇게 다양한 누군가가 이미 만들어 놓은 틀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 템플릿을 활용해서 우리가 제작하는 과정은 그래요. 맞아요. 누가 만들어 놓은 거에서 우리는 내 사진이나 내 동영상을 넣어서 그대로 쓰는 겁니다. 이런 거를 우리가 템플릿으로 제작하는 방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렵지 않죠? 아, 템플릿은 여기 말이죠. 클릭 몇 번만으로 수천 개에 달하는 캡컷의 무료 인기 템플릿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사용해서 멋진 동영상과 이미지를 손쉽게 제작해 보세요 라고 나온 것처럼 틀이 이미 만들어져 있다. 나는 거기에 그냥 사진만 붙이고 영상만 붙여서 완벽한 영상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처음은요, 우리가 템플릿을 활용해 볼 거예요. 자, 템플릿 누르셨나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에다가요, 우리가 뭘 할 거냐면 매장 홍보라고 쳐볼게요. 자, 여기다는 동영상 체크하시고요. 우리는 숏폼 제작이니까 동영상 체크하시고 여기 오셔갖고요. 매장 홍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매장 홍보하고 검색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템플릿들이 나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다양한 템플릿들. 그죠? 나오죠? 볼까요? 이런 템플릿들이 다 있습니다. 그죠? 자, 매장 홍보라고 쳤어요. 그때 이렇게 나오네요. 그런데 우리가 또 원하는 건 뭐죠? 우리가 이 수업의 목표가 뭐예요? 그렇죠. 숏폼 제작이죠. 자, 숏폼은요. 뭐 우리가 보통 숏폼 뭘로 보죠?
모바일로 보죠? 모바일로 보잖아요. 그러면 화면이 어때야 돼요? 이 화면이 와이드인가요? 이렇게 보죠. 숏폼은 짧은 동영상이다 보니까 와이드로 안 봐요. 뭘로 봐요? 세로로 봅니다. 모바일로. 그죠? 여러분 많이 보셨죠? 짧은 동영상, 쇼츠라든지 릴스라든지. 그러면 비율이, 화면 비율이 몇 대 몇이어야 되냐면 9대 16이어야 됩니다. 원래 와이드는요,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모니터 화면은 16대 9, 16대 9 비율이야. 가로가 16, 세로가 9 비율 이렇게 되는데 숏폼은요 반대입니다. 네, 반대예요. 9대 16이에요. 그러면 나는 이런 정사각형 템플릿은 안 되겠다. 그래서 여기에 필터 모두라고 보이세요? 우측 상단에 모두라고 있는데 요거를 클릭하셔서 16대 9가 아니라 9대 16, 9대 16으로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 9대 16 비율에 대한 템플릿만 나오겠죠. 그 중에서 뭐예요? 매장 홍보에 대한. 자, 보세요. 나는 이제 매장 홍보 숏폼을 만들려고 해요. 매장 홍보에 대한 9대 16 비율의 템플릿들이 나열이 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나는 괜찮은 거 골라 쓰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너무 쉽죠? 와, 이미 다 준비가 돼 있어요. 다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죠? 이게 템플릿의 강력한 기능이죠. 자, 이 중에서 우리는요, 우리가 샘플을 해야 되니까 이 중에서 다양한 템플릿 중에서 요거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요거. 예. 요걸 해볼게요. We are open 이렇게 돼 있는데요. Hello, we are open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써볼게요. 우린 요 템플릿을 가지고 이제 우리의 매장 홍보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어렵지 않죠? 아, 요거 쓸 거구나. 요거 쓸 거구나. 그럼 우리가 자, 이거를 이제 선택해 보는데요. 자, 그런데 일단 선택해 볼게요. 제가 이거를 이제 선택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클릭해 보세요. 요거 클릭, 요거 클릭해 봅니다. 자, 요거 클릭해 볼게요. 나중에 연습하시고 다양한 템플릿을 한번 활용해 보세요. 일단 교육을 위해서 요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클릭 누르시면 이렇게 뭐 요렇게 나오고 이 템플릿 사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템플릿 사용 돼 있죠? 이 템플릿 사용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편집창으로 넘어갑니다. 어렵지 않죠? 그죠? 네, 편집창으로 넘어가요. 이렇게. 자, 오셨나요? 자, 오셨죠? 자, 그렇게 오면은요, 아이고, 요게 아니죠? 뭐가 쓱 지나가서, 네, 요거였죠? 요거였죠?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셨으면은, 우리가 보시면요, 이 매장 사진, 요 백그라운드 사진 보이세요? 이거 우리 매장인가요? 내 매장이에요? 아니잖아.
아니잖아요. 그럼 내 사진을 올려야 되겠죠? 요거 내 사진 올려야 되잖아. 내 사진, 내 매장 사진. 이해되세요? 내 매장 사진 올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매장 사진을 여기다 업로드 하셔야 됩니다. 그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여기 밑에 보면 편집 모드가 있습니다. 그죠? 편집 모드 보이세요? 보이시죠? 그죠? 이거를 마우스 갖다 대시면 교체라고 보여요. 교체. 교체 한번 눌러보세요. 이렇게 교체 눌러보시면 여러분의 사진을 업로드하게끔 이렇게 뜹니다. 여러분의 사진을 업로드하라고 업로드 창이 떠요. 뜹니다. 이해되세요? 자, 근데 지금은 일단 여러분 사진이 준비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샘플 사진을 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드리는 샘플 사진으로 일단 연습을 해보시고 나중에는 여러분의 진짜 매장 사진으로 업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샘플 사진은요, 제가 드릴게요. 어떻게 가냐면 여러분 propr.co.kr/m 와보세요. 자, 아까 왔던 요 마케팅 툴에 한번 와보십시오. 오셨나요? 자, 여러분의 사진이 있으면 여러분의 사진으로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매장 사진으로. 지금은 사진이 없으신 분들은 샘플 사진으로 해볼게요. 자, 여기에 아까 왔던 우리 propr.co.kr/m으로 와보시면 우측 상단에 보면 edu라고 보이실 거예요. edu. 보이세요? edu 보이십니다. edu. 그래서 실습 이렇게 눌러볼게요. 실습 있죠? 실습. 보이세요? 여기 실습. 실습을 눌러보시면 자, 밑으로 조금만 내려가 보시면 이렇게 숏폼 제작하기, 매장 홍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그래서 샘플 사진 1 다운로드 할게요. 샘플 사진 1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사진 한 장이 보이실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죠? 자, 이 사진을 우리가 실제 숏폼을 만들어 볼게요. 예, 여러분의 사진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사진 쓰시는 거고, 사진 없다 하신 분들은 뭐예요? 그냥 제가 드린 샘플 사진으로 하시면 되고, 실제 이 삼영인삼사는 풍기읍에 있는 실제 하시는 분 매장 사진입니다. 이번에 인테리어 새롭게 하셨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게 좀 더 리얼리 하겠죠. 여러분의 매장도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요 사진으로 우리가 같이 해볼게요. 여러분 참고로 인삼 필요하신 분들, 홍삼 필요하신 분들 여기 삼영인삼사로 전화하시면은 여러분 아주 진짜 오리지널 인삼, 홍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사실 수 있어요. 되게 싼 가격으로 믿을 수 있는 상품이죠. 아무튼 간에 자, 요 사진 클릭 한번 해보세요. 샘플 사진 1을 클릭하시면 사진 나오죠? 자, 여기에서 우클릭하시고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자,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셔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의 컴퓨터로 다운로드를 해주십시오.
아니면은 그냥 이 상태에서 우측 상단에 가보시면 여기 공유 버튼 하나가 있거든요. 이렇게 화살표 모양. 요거를 누르시면 이미지 다운로드라고 떠요. 또 이미지 다운로드 이렇게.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뭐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무조건 눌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가장 쉬운 방법은 이겁니다. 그냥 여기 와서 샘플 1 있죠? 샘플 1 딱 누르시고 우클릭, 사진 나오면 우클릭하셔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셔서 여러분의 컴퓨터로 다운로드를 해주십시오. 그래서 샘플 1 사진을 다운로드 해주십시오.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여기까지 되셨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샘플 사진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매장 사진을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당연히 여러분 거니까. 없은 경우 이렇게 제가 드리는 샘플 사진으로 해보시란 얘기예요. 자, 준비 다 됐네요, 이젠. 자, 보세요. 이젠 준비가 다 됐어요. 뭐가 필요해요? 아, 나는 숏폼 만들 수 있는 캡컷에 들어와서 회원가입 되어 있고, 템플릿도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는 요 템플릿 선택했고, 나는 이젠 사진도 준비되어 있어요. 그러죠? 어렵지 않죠? 사진도 준비되어 있어요. 자, 아까 그 사진을 이제 다운로드 하신 분들은요, 여기 업로드 눌러보세요. 업로드 클릭하시고, 아까 내가 다운로드 했던 거를 이쪽에다 업로드 해주십니다. 이렇게 업로드. 자, 업로드 누르시고, 이제 캡컷에 와서 미디어를 눌러보시고요. 미디어를 이렇게 누르시고, 여기 업로드, 업로드, 업로드. 보시죠? 업로드 누르시고, 파일 업로드. 그 다음에 내가 아까 다운로드 했던 사진을 업로드, 열기 이렇게 하셔서 여기에다가 넣어 주셔야 됩니다. 여기에다가 넣어 주셔야 돼. 이 미디어에다가. 자, 이젠 준비가 다 됐어요. 편집 프로그램 캡컷 준비되어 있죠? 그 다음에 뭐가 또 준비되어 있어요? 사진 준비되어 있습니다. 템플릿도 준비되어 있어요. 이제는 뭐 하죠? 그렇죠. 이제는 교체만 해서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 부분은요, 이제는 완성하는 단계, 편집하는 부분은 우리 다음 시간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은요, 이제는 오리엔테이션 없으니까 바로바로 또 제작을 해볼게요. 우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